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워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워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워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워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은혜가 풍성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지나가는 밤도 은혜 가운데서 한밤을 지나게 하시고 복된 새 아침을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은혜로 허락받은 이 소중한 하루를 아프거나 가난하거나 불행하거나 방황하는 낭비하는 시간의 삶을 살지 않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가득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슴에 품고 리얼 크리스천, 참신자, 독실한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필요로 하고 기도가 절실하고 기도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여 다가오는 모든 재앙과 시험과 불행과 질병을 막아낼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우리 온 교회 가족이 되게 은혜를 주옵소서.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언 3장 1절에서 10절 말씀까지만 우리 함께 봉독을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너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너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틀에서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말씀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성경이 계시하는 축복의 그림을 가지고 바라보고 사모해야 됩니다. 성경은 수많은 축복을 약속하는데 오늘 잠언에 보게 되면 절실한 일상적인 평범한 실제적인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그 첫째가 장수와 평강의 축복입니다. 그것이 너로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사람이 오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살아야 되고 또 장수하는 것에 의미가 있는데 건강해도 평안해야 되거든요. 건강하고 장수하지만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고 불편한 것은 불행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목사인데 목회를 하다 보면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고 위로가 될 때도 있고 평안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대개 목사의 평안과 평안하지 못하면 교회 상황 때문에 그러고 교인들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목사는 교인들을 평안하게 기도로 지켜드리고 좋은 교인들은 서로 교인들을 평안하게, 교회를 평안하게, 주의 종들을 평안하게 한다고 생각이 돼요. 불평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그렇게 하면 자기에게 복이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을 평안하게, 이웃을 편안하게, 부모 마음을 평안하게, 교인들의 마음을 평안하게 해야 하나님의 평안의 축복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 받는 게 귀해요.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은혜와 총애를 받으면 사람들 앞에서도 귀한 존재가 되고 하나님 앞에서도 귀중한 존재가 됩니다. 정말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교회와 이 이민사에서 존경받고 존귀한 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귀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정치적인 색깔이나 그런 거 말고 진실되게 존경받고 사랑하고 귀한 대접받는 거, 사람 대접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돈이 많다고 사람 대접받는 거 아니에요. 없다고 사람 대접 못 받는 게 아니에요. 돈을 많이 갖고 있으면서도 잘못 살면 손가락질을 받아요. 가난해도 귀하게 살면 존경과 그리고 귀여김을 받게 되지요. 그리고 축복된 생활이 뭐냐? 하나님의 지도를 받는 거예요. 그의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는 정말 잠시 후를 몰라요. 큰 소리 칠 수 없어요. 지금 내가 건강하다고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굉장한 힘이 있다고 너무 큰 소리 치면 안 돼요. 그것을 믿으면 안 돼요. 그저 하나님만 인정하고 신뢰하고 하나님을 리스펙 할 적에 길을 지도해줘요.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우리 찬송이잖아요. 이 긴 험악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현대 드라이버들은 내비게이션에 있어서 큰 도움을 받아요. 정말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그런데 지도의 내비게이션이 있지만 인생의 내비게이션은 없어요. 누구를 만나 결혼해야 될지, 어떤 사업을 해야 될지, 어디로 이사를 가야 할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가이드를 해주세요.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의 길을 인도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축복은 빈약한 축복이 아니에요. 부산의 김임용 장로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가끔 제게 전화도 하시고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시시한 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은 시시하지 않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시시하게 살면 안 되고 시시하게 예수 믿으면 안 되고 정말 귀하게 믿어야 되거든요. 하나님은 크시고 풍성해요. 우리가 부른 찬송 가운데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그렇게 했는데 풍성해요. 은과 금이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우리 실력으로 노력해서 얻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우리 실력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손길이 역사할 적에 신비로운 축복이, 우리가 여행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넘치게 하시면, 차고 넘치게 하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제 가까운 친구 목사님 중에 어제 제게 전화했습니다. 최 목사님, 좋은 일이 있습니다. 그래요. 나는 나에 관한 좋은 일 때문에 전화한 줄 알았어요. 나중 전화해보니까 2005년도 프랑스 파리 집회를 갔는데 그 교회 교인 중에 좀 이렇게 허스름하게 생긴 복장을 한 어느 집사님이 그림을 하나 주더래요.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입니다. 보니까 수채로 그린 에나멜로 포장한 그림이 그냥 갖고 왔어요. 처박아뒀어요. 17년간 지났어요. 이사하다가 버리려고 그러다가 그분이 준 기억이 나서 이제 그 그림을 갖고 한국 그림 관계되는 분에게 물어보니까 그 화가가 홍대 미대를 졸업하셨는데 유명한 화가, 그리고 수초로 그림을 화법을 연구해가지고 그림 한 벽에 12억, 7억 그래 간대요. 그러면서 이 친구 모신 갖고 있는 그림을 감정하니까 지금은 8천만 원 가는데 좀 더 있으면 몇 억 간다고 갖고 있으라 그러네. 좋아해요. 우리가 여행을 바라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게 하시면 교회도 차고 넘치고 가정도 차고 넘치고 여러분의 은행 어카운트도 차고 넘치게 되고 교회 어카운트도 차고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면 차고 넘치게 되냐? 하나님께서 몇 가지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지혜로운 말씀인데 마음에 늘 새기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며 살아가면 귀하게 되고, 그리고 인자와 진리로 이제 자기를 택해야 되는데 사랑, 너그러움이에요. 인자, 사랑의 근간 친절함이거든요. 우리가 가끔 큰 걸 놓치는데 교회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연보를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인격과 그리고 사랑으로 사람을 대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부잣집의 자녀가 돈이 많아도 인자로 교육받지 못하면 불행하게 되고, 가난한 가정에 자라도 사랑을 먹고 자란 애들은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인자와 진리로 목에 메고 뛰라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섬기는데 특별히 이제 좀 부담되는 말씀을 하세요. 네 재물과 처음 익은 소산물로 여호와를 경외하라. 예수 믿는 게 참 좋아요. 교회 생활에 즐겁고 기도 생활에 즐겁고 예배 생활에 즐겁고 성도 간의 교제가 즐거워요. 그런데 재물을 가지고 연보하는 거는 모두가 힘들어해요. 그런데 성경 말씀 가운데 네 재물로 여호와를 경외하라. 말로 경외하는 것도 귀하고 마음으로 경외하는 것도 귀하지만, 그러나 물질로 재물로 내가 가진 소중한 것을 가지고 경외하는 게 섬기는 게 중요하거든요. 요즘 우리 이민사회 보게 되면 참 가슴 아픈 일들의 이야기를 들어요. 할머니가 welfare를 받아요. 1000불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머니가 welfare를 받는 날 아들이 찾아와서 어머니 welfare를 수금해 가져가요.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 아들도 쪽팔리겠고 엄마도 괴로워요. 근데 자녀들이 부모한테 물질로 섬겨야 되는데 섬기려고 하지 않고 섬길 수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 재물이 귀해요. 근데 그 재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재물로 부모를 경외하고 주님 이름으로 재물을 쓸 적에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게 하세요. 그리고 소산물이 처음 익은 열매예요. 500평 밭에 밀보리 재배를 했어요. 처음 거둔 곡식 몇 달 하나님께 드리는 게 몇 초절이에요. 많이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첫 거예요. 지금은 어떤지 몰라도 어릴 적에 또 지금도 가정에서 밥을 이제 솥에서 밥을 풀면 맨 처음 푼 밥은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그래요. 요즘은 애부터 먼저 푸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작은 것 하나라도 절세를 해서 섬길 자를 섬길 때 그게 복이 되거든요. 어쨌든 우리가 노력을 해서도 되지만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차고 넘치게 하시는데 물질만이 아니에요. 물질이 차고 넘쳐도 불행한 사람이 있어요. 즉 들에 포도즙이 넘쳐나지만 기쁨이 넘쳐나고 은혜가 넘쳐나고 성령이 충만하고 말씀이 가득하고 그래야 되거든요. 즐거움이 넘쳐야 되거든요. 교회에 와서 은혜 받지 못하면 시험 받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 받지 말고 기쁨이 넘치는, 그래서 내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말씀의 길을 걸어가서 차고 넘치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